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노치트 야생 십이 일차 진행해보는 날입니다. 우선 오늘은 지난 일 차랑 똑같이 버전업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일 점 사 점 칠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어떻게 진행할지 마음을 잡아왔습니다. 지난번에 복사버그가 안되면서 내가 원래 진행하려고 했던 템포가 전부 다 진행이 안되다 보니까 제가 엄청 진행을 못했는데 오늘은 바로 잡고 왔어요. 그리고 댓글을 확인해보니까 꽤 유명한 버그였던 것 같더라고요. 꽤 유명한 버그고 잔상버그라고 부르더라고, 데-, 댓글에서는. 그러니까 복사가 안 되니까, 마치 복사가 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복사가 안 되니까 잔상이 남았다고 해서 잔상버그라고 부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잔상버그에 낚여서 굉장히 헷갈렸지만 오늘은 바로 잡고 왔습니다. 오늘의 진행은 우선 당근을 꼭 구하려고 해요. 당근이 있으면 야간투시 포션을 만들 수가 있어서 제가 지난 회차쯤은 아니지만 꽤 오랫동안 드래곤의 알에 대한 행방을 굉장히 궁금해했잖아요. 이제 그 행방을 알기 위해서 당근으로 야간투시 포션을 만들기 위해서 당근부터 우선 구할 예정이고요. 당근 같은 경우는 마을에 보통 많이 있는데 우선 지금 현재로서 이 마을에는 없어 보였거든요. 전화, 저번에 살짝 살펴보니까. 그래서 이 마을에서는 찾지 않을 거고 다른 마을 가서 찾는 방법이 가장 베스트일 수도 있긴 한데 지금처럼 또 당근이 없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서 좀비한테서 얻으려고 합니다. 좀비 같은 경우가 이번 버전에서도 당근을 떨구더라고요. 그래서 좀비한테 구하는 게 가장 맞다고 생각을 해서 좀비한테 구할 건데 그냥 구하면, 그냥 밖에 돌아다니는 좀비한테 구하면 어렵겠죠. 그래서 예전에 발견했던 좀비 spawner 이용할 겁니다. 당근만 구하기 위해서 좀비 spawner를 쓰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좀비 spawner의 위치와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skeleton spawner 위치가 굉장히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정도의 거리면 좀비 spawner에서 좀비를 잡으면 그 사이에 스켈레톤이 스폰이 되고, 스켈레톤을 잡으면 그 사이에 또 좀비가 스폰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spawner를 하나 더 쓰는, 두 개를 쓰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아, 이거는 원래 내구도 버그가 좀 있어요. 두 개를 쓰는 역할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좀비 spawner까지 이용하는 겁니다. 지금 극한의 효율을 좋아해가지고 벌써 제가 저기 길 연결하는 사이에 스켈레톤 사이, 쌓일 때마다 잡았더니 아마 레벨 팔이었죠. 처음에 팔이었던 게 이십이까지 올라왔어요. 레벨업은 굉장히 수월해질 거야. 그래서 좀, 좀 계획이 뭐냐면 여기다가 인챈트병 파는 친구를 데려와서 그 친구한테 인챈트병까지 먹어가면서 하면 완전 경험치 농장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경험치 농장 약간 그런 공장 같은 느낌으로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약간 큰 꿈을 꾸고 있어요. 근데 돼지 좀비 언제 고쳐지냐? 돼지 좀비만 고쳐지면 사실 이럴 필요 없는데.
이럴 필요 없는데 뭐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그 김에 하고 있다고 보시, 하는 김에 약간 크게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나중에 안 오더라도 이것도 타, 타임캡슐처럼 남겨놓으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서 어 그냥 나름 남겨놓는 거고, 그리고 이야기하는 김에 제가 지난 회차 때 원래 위더 스켈레톤을 잡아서 위더를 잡겠다는 이야기를 엄청나게 많이 했었는데, 어 그러면 이번 회차에는 위더를 안 잡는 건가? 이야기 들으니까 안 잡으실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다면 맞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위더는 계획이 없어요. 위더는 욕심 같아. 지금의 나한테는 욕심이야. 욕심 같고 약간 지금 경험치를 많이 먹잖아요. 경험치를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다 보니까 그때쯤에 먹다가 이제 약탈검이 나올 때쯤에 그때쯤 도전하려고요. 그 전까지는 너무 욕심내는 것 같아. 못 잡는데 괜히 무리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착실하게 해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짧게 바라보는 맵이 아니라 오랫동안 하는 맵이고 타임 어택도 아닌데 굳이 그렇게 급하게 갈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가기 위해서 좀 시간을 투자해 볼 예정입니다. 당근이 이것도 확률이라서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라서 좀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약탈검이 나오게 되면 약탈검으로 잡으면 당근이 더 잘 나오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탈검은 절대 좀비한테는 안 쓸 거예요. 나중에 나중에 위더 스켈레톤 잡을 때 쓸 거야. 지금 내가 다이아몬드 검이 거의 없어요. 다이아몬드가 없어가지고 다이아몬드 검이 없다 보니까 왜 이렇게 스폰이 느리냐? 슬슬 한 세 마리쯤 올 줄 알았는데 또 앞에서 막혔나? 오, 떴다. 오, 마음이 너무 급했나요 제가? 아무튼간에 그 다이아몬드 검이 없다 보니까 약탈검이 나왔을 때 철검에다가 인챈트를 했, 했을 것 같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철검에다가 인챈트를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인데, 어, 철검에다 인챈트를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인데 그 약탈검을 좀비 잡는데 당근 구하는데 쓰게 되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아끼고 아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갑니다. 레벨 삼십 인챈트 하러 갑시다. 근데 지금 사실 철도 많이 없어. 이게 진짜 <laughs> 수선 인챈트가 없다 보니까 여러가지로 무한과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고 레벨도 삼십이나 계속 계속 쓰고 있다 보니까 엄청 쉬운 게 없어요. 뭐 옛날 마크의 매력이고 이게 지금 노치트 야생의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업할 생-, 그 버전업을 할 생각은 우선 없습니다만 삼십은 제발 좀 빨리 떠줬으면 좋겠어요. 일단 마음이 편해야지. 아 제발. 짧은 거, 짧은 거, 짧은 거, 짧은 거. 아! 짧았는데. 짧은 거. 오케이 가자. 짠! 아, 야, 강타라도 뜨지.
강타라도 떴으면 좀비나 스켈레톤 잡는데 그나마 편할 텐데 살충이 뜨냐. 너무하잖아. 자, 레벨 리셋, 레벨 리셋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 처음부터 다시 삼십 찍어야 돼요. 일단은 당근을 구해야지 야간 투시를 해서 드래곤 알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당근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 심각하긴 하네요. 아, 그리고 약간의 거리 차이가 있는지 아마 두 개를 좀 효율적으로 돌리려면 제가 한 여기쯤 서 있어야지 양쪽에서 스폰이 될 것 같긴 해요. 이쪽에 잡으면 저쪽이 나오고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네. 거리 차이가 살짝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이에 또 나와 있긴 할 텐데 안 나와 있네. 봐봐, 안 나와 있죠? 살짝 근데 또 내려오고 있을 거예요. 방금 전에 여기 걸어오는 길이 있어가지고 내려오곤 있을 텐데 약간 위치가 조금 애매했다는 거, 완전 가깝진 않았다는 점은 있더라고요. 생각한 거랑 다르게. 어, 여러분 대박! 오, 뭐야, 대박이라고 말하자마자 감자 나왔어? 아니 근데 감자가 아니라 당근이 나와야지. 씨. 감자가 아니고 대박. 대박이 뭐냐면, 오, 이게 이제 내구도를 볼 수 있고 에프 삼 비를 누르면 hitbox도 있는 것 같아요. hitbox도 있어가지고 안에 몬스터나 이제 동물 같은 애들이 hitbox라고 해서 약간 어 그냥 좀 어 네모난 박스 같은 게 보이는데 지금 보이는 것 같죠? 이따가 만약에, 아니 이거 언제 나오냐? 야간 투시 쓰게 되면 용 알은 hitbox가 따로 없지만 여러가지 공간 같은 거 찾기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해요. 어허, 근데 언제쯤 될지 모르겠어. 아직까지도 안 나오고 있는데 철검 너무 많이 써가지고 돌검을 바꿨는데 이거 hitbox 왜 이래요? 그래도 나와봐. hitbox 한번 보자. 어떻게 생겼니? 보자. 얘, 원래 이게 용, 그, 이, 내가 하던 최근 버전에서는 이런 식이 아닌데 깔끔한데 되게 이상하게 보이긴 하네. 없는데 나온 건가? 아, 그리고 자, 좀비도, 주민 좀비도 나오고 있고 spawner에서 하나 이상한 점이 또 있기도 해요. 이번 버전에 아기 좀비가 추가가 됐대요. 아기 좀비가 추가가 됐는데 이상하게 안 나오네? spawner에서 안 나오나? 이거는 퀴즈가 아닌 여러분들한테 물음이랄까요? 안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해. 한 번도 아기 좀비가 안 나왔어요. 오늘 안에 안 나온다면 안 나온다고 판단 내려도 될 듯? 제가 오늘은 딱히 퀴즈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서 지금 나도 준비하기 바쁜데 퀴즈까지 준비할 수가 없었거든? 그래서 퀴즈를 준비 안 했는데 아기 좀비가 나온다고 해서 원래 아래를 막을까 하다가 안 막았는데 안 나오네요. 밖에서는 스폰 될지도? spawner라 스폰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다시 쌓이는 게 이번엔 된다? 한 십 분 정도 쌓아봤어요. 잠깐 화장실 가고 딴짓하는 사이에 오, 쌓일지 몰랐는데 엄청 쌓여서 와, 씨, 경험치 다 잡을, 잡히는지 모르겠어. 이 정도면 솔직히 나와야지. 당근 설마 안 나오고 몇 마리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현재 버전에서 가장 좋은 점입니다. 이 점이. 이제 나중 가면 이게 안 될 거예요. 근데 이거 요즘 여기 버전이 좀 이상한 게 검을 휘두를 때도 배고픔이 다는 것 같아. 원래 검을 휘두를 때도 배고픔이 다나? 잘 모르겠고 아무튼간에 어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아, 요즘 버전의 장, 아 옛날 버전의 장점입니다. 이십오 엔티티라고 하는 기능이 없어서 이렇게 뭉쳐줄 수가 있어요. 요즘 버전은 안 뭉치게 잘 커트해줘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죠. 어, 근데 당근이 나올까요? 어, 검 다는 것 봐. 어? 아, 철 나왔어! 와! 철이 나오는구나. 철 나온다는 건 아마 다른 그 전 버전부터 있었나봐. 일 점 사부터가 아니라. 철 나오고 감자 나왔어요. 당근만 아직 안 나왔어. 또 이런다고. 꼭 필요한 거 안 나오고 이래요. 아, 필요한 거 줘요 빨리. 장난치지 말고. 나 오늘 용알 찾기에 있나 없나 보게 있는지 없는지 지금 모르잖아요. 아, 장난치지 말고 빨리 줘요 이거. 자, 아직 잡으려면 한참 남았는데. 아, 또 철 나왔어. 말도 안 돼. 와, 멘트 할 때만 나오는 것도 진짜 대박인데. 와, 씨. 남았는데 일단 레벨 남았는데 애들 남았는데 레벨 삼십 찍어서 삼십 좀 하겠습니다. 제가 그 옛날 야, 아니 옛날 야생이라 표현하면 안 되는데 그 요, 저번에 진행했던 야생에서는 아무래도 인챈트 뽑기가 상당히 쉬운 편이라서, 그리고 확정적으로 뽑는 편이라서 그때마다 멘트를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거의 안 하고 넘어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멘트를 항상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레벨 삼십을 실제적으로 쓰는 거니까 나와라 나와라라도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나도 좀 떨리거든. 제발. 어? 뿅. 와! 약탈 투 붙었다. 아, 근데 밀치기 투 뭔데? 아, 밀치기 투가 좀 아까운데 이거는 오케이. 이거는 얘 잡을 때 쓰자. 이거는 당근 나올 때 씁시다. 약탈 쓰리를 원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리고 야, 밀치기 투가 워낙 안 좋아. 위더스켈 잡을 때 안 좋을 것 같아서 여기다 써버릴게요. 제가 아까 전에도 돌검 가지러 갈 때 잠깐 지나갔었거든요. 그 사이에 얘네가 안 사라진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오, 마음 편히 갔다 왔는데, 여러분 잠깐만요. 내구도가 혹시 내구성이 안 붙었죠? 어... 어, 잠깐 나왔다. 근데 아, 이러면 이러면 괜찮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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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럼 아끼자. 그럼 아끼자.
아껴두죠. 혹시 모르니까 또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껴둡시다. 오케이. 아, 내구성이 붙어야 돼. 수선이 없어. 수선 진짜 나중에 나오지 않나? 수선이 언제쯤 나오더라? 일 점 몇인가 일 점 십인가 넘어가서 나오지 않나? 일 점 구에서 나오나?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참 나중이라 지금 쓰기엔 되게 애매해요. 일단 얘네들 나온 거 계속 더 나오곤 있지만 나온 거 좀 잡고 갈게요. 이게 따다다다닥을 빨리 하면 더 빨리 잡히나? 아, 이게 맞을걸? 아마 맞을 거예요. 그 막 옛날에는 그래서 무슨 클릭이라고 하는 무빙도 있었어. 어, 빨리 클릭하는 무빙으로. 근데 다, 다 잡았네? 뭐라? 철검으로 잡아서 그런가? 돌검이라 좀 쌓였나봐요. 오케이, good. 다 잡음. 야투 가자, 야투 가자. 용알이 있을까? 난 있을 것 같아. 없으면 근데 솔직히 애매한 거야. 오! 갑옷 떨궜다. 떨어지는구나. 오케이, good. 갑옷을 근데 다 받았어요. 아마 다른 애들이 갖고 있던 갑옷을 얘가 먹어버린 것 같아. 좀비가 입는 것도 여기 버전부터 입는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듯? 아마 스켈레톤도 입을걸요? 이거 버전은 아직 아닌가? 제가 스켈레톤 입는 것까지도 확인했었거든요. 입는 스켈레톤이 있고 검, 그 검을 들게 할 수 있었나? 그 뭐였지? 갑자기 좀 다양했어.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던져놓으면 입을 애가 입겠죠. 나중에 확인해 봅시다. 자, 황금 당근 넣어서 야간 투시 포션 만들 건데, 여러분 오늘 퀴즈 시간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하나 약간 애매할 수 있는 퀴즈 한번 내볼게요. 나는 말도 안 되는 퀴즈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황금 당근을 옛날 버전에서도 먹을 수 있었을까요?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당근이 가장 처음 나온 버전입니다. 일단 중요한 거 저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요. 근데 갑자기 이 퀴즈를 왜 내냐면 옛날 버전도 그렇고 요즘 버전도 그렇고 빛나는 수박은 못 먹거든? 못 먹어서 혹시 초창기 황금 당근도 못 먹지 않았을까 하는 퀴즈를 한번 내보는 겁니다. 어, 어, 맞다. 이거 배고픔 일부러 단 건데 얼마나 만약에 먹게 되면 얼마나 차는지 궁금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죠. 자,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먹는다 안 먹는다 정도로 남겨주시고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고픔 살짝만 달게 하고요. 어라? 저 그 사이에 잠깐만 이상한 점. 혹시나 빛나는 수박이 오히려 먹어줄 수 있으니까 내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빛나는 수박 없네요. 자, 갑니다. 먹어봅니다. 황금당근 됩니까? 우와, 아, 아, 먹히, 아, 순간 안 먹힌 줄 알았어. 아, 먹히네요.
오케이. 차는 것도 좀 생각보다 덜 차는 것 같기도 하고, 차는 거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원래 차는 것보다는 덜 차는 느낌? 일단은 먹는 걸로 확인이 됐고, 우연히도 오히려 빛나는 수박이 안 만들어진다는 것까지 확인이 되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었죠. 이거는 중간에 내는 잠깐의 퀴즈였고요. 하, 정말 제 야생, 노치트 야생의 처음과 끝이 아니라 그 정말 끝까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마지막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드래곤의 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봅시다. 아, 설마 없겠어? 진짜로? 말도 안 되지. 지금 아래쪽에서 보고 있는데 어, 여기는 어, 약간 여기서는 모르겠어. 모르겠어가지고 오히려 앞으로 가볼게요. 오히려 또 오히려 앞으로 앞으로. 아무리 봐도 드래곤의 알처럼 보이는 건 없어요. 지금 물속에도 없어요. 물속에도 없고 없어 없어. 여기서 용알이 있으면 물속에 있으면 어떻게 보일지 사실 내가 잘 모르긴 하겠는데 일단 없어. 일단 확실해. 없고 영영 가보자. 아, 근데 영영에 있을 리가 없는데 암만 생각해도 내가 원하는 두 개 동시에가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요, 여기서 하면? 오케이, 일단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 중요한 거는 드래곤의 알인데 없어. 용알 없어요. 없는 것 같아. 아, 이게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더 찾아볼 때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좀 애매하긴 한데 뭐 옛날 버전이라서 아, 테, 그 텔포가 안 됐을 수도 있고 또 약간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사이에 있을 것 같진 않은데 혹시 몰라요. 안 들어가서 뭐 다른 쪽으로 텔포를 했더라도 텔포를 했다면 여기 안쪽 어딘가 있다는 거니까 있기만 하다면 문제 없어. 난 지금 정말 모든 걸 다 해봐야 된다. 근데 진짜 만약에 여기까지 없잖아요? 그럼 이제 진짜 없는 거야. 진짜 없는 거야. 이건 다음에 버전업 할 때 용 바뀌면 혹시 저 반대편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용 바뀌면 그때 용알이 나오길 간절하게 바래야 되는데 어... 기반함 딱 하나 갈아져 있는 적이 있다고? 근데 내가 딱 거짓말처럼 저쪽으로 들어갔던 것 같기도 해.
근데 만약에 있다고 해도 기반함을 뚫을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어떻게 뚫냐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럼 뭐 어떻게 어떻게든 해봐야 되는 거고, 있기만 하면 다행이죠. 없는 것 같지만 지금 봐서는 말이죠. 짠. 없네. 그래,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긴 했어 이것도. 와, 드래곤알이 없네요. 와, 이게 없냐. 그러면 진짜 옛날 버전에서는 괜히 피스톤으로 밀고 그랬던 게 아닌가 봐. 내가 그런 거 전혀 생각을 못했어. 이제 댓글에 그런 게 있었어요. 뭐 엔더 월드 파일만 삭제해서 다시 열어라. 그러면 용의 알이, 용이 다시 나온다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물론 치트를 쓴 건 아니지만 치트나 다름없잖아요. 월드 편집을 한 건데, 이번 노치트 야생은 그런 걸 안 하고 싶어서 약간의 좀 어 이런 게 오류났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깻모 좀 써야겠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뭘 해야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런 걸 전혀 안 하기 위해서, 전혀 안 하려고 새롭게 진행한 노치트 야생이기 때문에 어, 안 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안 합니다. 안 할 거라서 그냥 없는 대로 살자. 어, 이거 왜 발전과제 다 못 깼나요? 이런 거 나중에 영상 보시는 분들 댓글 달면 그때 여러분들 확인해달라고 해주세요. 옛날에 일 일차부터 십이 일까지 확인해보면 정말 열심히 찾아다녔는데 없는 거다, 없어졌다 라고 댓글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나름 약탈검도 뽑기도 뽑았고 좀비 spawner랑 그런 거를 레벨업 좀 달리려고 하는데, 아니 조금 <laughs> 애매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방금 전에 spawner가 저기 쪽에 두 개가 동시에 있는 곳이 있고 좀 더 가까워 보이는 곳도 있고, 그리고 게다가 좌표도 되게 높아요. 높은 좌표라서 나중에 버전업이 좀 되고 나면 좌표가 높게 쪽에 있어, 있으면 좋은 spawner 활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찾아놓은 상황이라서 여기로 좀 바꿀까 하고요, 위치를. 그래서 좀 고민을 한번 해보고 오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하나만 확인하고 완벽하게 끝낼게요. 내가 서 있는 위치에 따라서 두 개의 spawner가 모두 다 제대로 작동을 할 수 있는지 파악하고 싶어요. 지금 저쪽에 다섯 마리, 이쪽에 세 마리 정도 있는데, 어, 위치는 될 것 같은데 내가 또 오히려 또 더 많이 왔다. 네, 지금 여기 또 온 건데 더 많이 왔네. 근데 정확히 모르니까 완벽하게 보는 건 아니다 보니까 나름 추측으로 왔는데 한 여기쯤? 이러면 지을 때 양쪽을 잘 알맞게 지으면 되거든요. 이쪽으로 오도록, 가운데로. 아까 전에 그쪽은 가운데로 오독은 안 되, 아, 오도록은 안 되더라고. 만들어 보니까.
어, 여기서라도 되면 대박인데. 이러면 무조건 옮겨야 돼요. 무조건 옮기는 게 맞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저기 지금 이쪽에 세 마리, 이쪽에 세 마리, 이쪽에 네 마리인데 일단 한쪽을 보고 한쪽이 나왔는지만 확인하면 돼요. 어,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이쪽은 확실히 나오는 거 체크됐고, 자, 이쪽, 이쪽도 지금 늘어난 것 같긴 한데 확실하게 한번 봅시다. 확실하게. 안 나오는 것 같다? 어... 애들이 다 밖으로 나갔는데 늘어나질 않아요. 나간 애들만 있고. 다시 한번 좀 더 거리, 봐봐, 여긴 많잖아. 좀 더 거리를 해보, 확인해볼까요? 좀 더 가까이. 오케이, 방금 스폰 됐고. 자, 확인 확인. 여기 나온 것 같은 느낌인데 정확하게 내가 딱 보겠어. 아, 이거 진짜 미쳤는데? 이제 다음 일 차에다가 여기다가 엔피씨 옮기고 농사도 좀 하고. 그리고 여기 스폰 청크가 진짜 과연 바뀌었을까? 여기가 딱 그 거기기도 해요. 제가 그 뭐였냐, 나침반, 나침반이 왜 영영으로 같이 했던 그 영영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또 가능성도 있어. 스폰 청크가 바뀌었다면 여기가 완전 이득 볼 장소가 될 수 있어요. 공장 돌려놨을 때 최강이 될 거야. 근데 spawner는 만약에 spawn chunk에 spawner가 있으면 어떻게 돼? 자동으로 나오나? 플레이어가 없어도? 그 점은 모르겠네요. 확인해 본 적이 없어서. 확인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고. 는 여기서 왜 안 나오지? 다섯 마리에서? 어, 나올 법한데. 이 정도 거리면 아까 스켈레톤이랑 오히려 스켈레톤보다 좀비가 가깝지 않나? 왜 안 나올까? 스폰되는 게 안 보이는데 분명 근데 원래 저 갈색 모자 끼고 있는 애 없었거든. 갈색 가죽 모자만 끼고 있는 얘. 스켈레톤은 사실 지금 아예 없어. 어, 나왔다. 아예 한 마리 있어요. 한 마리 있어요. 이거 편집자님 편집으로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밝게 부탁드릴게요. 제 얼굴이 밝아지더라도. 아니면 내 얼굴만 안 밝게 할 수가 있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나왔고 좀비 나왔고요. 스켈레톤 지금 아예 없어. 근데 처음에 내가 잠깐 봤을 때도 없었거든. 그래가지고 느낌에는 나올 것 같은데 어, 일단 지켜보고요. 멘트를 끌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 근데 사실 이게 애매한 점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엄청나게 좋은 건 맞고 사실상 지금 버전에서 써야 되는 게 맞는데 나왔습니다. 맞는데 애매한 점은 뭐냐면 이게 지금은 redstone이 없으니까 spawner 방법밖에 없으니까 다른 방법 너무 어려우니까 이 방법을 쓴 건데 다음 업데이트, 다음 버전 up을 하게 되면 다음 버전업이 일 점 오 업데이트, 심지어 타이틀도 redstone 업데이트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거를 과연 쓸까 싶기도 해. 그런 몬스타워 같은 거 만들기가 쉽거든. redstone이 나와가지고 어, 쓸까 싶기도 한데 일단 본 거죠. 확인해 본 거지. 그래서 그 전까지는 내가 아마 다음 일 차까지는 버전업을 안 할 거거든. 근데 바로 이제 나올 건데 어, 그냥 있던 거 작업해놓은 게 편하지 않을까 막 그런 고민도 들긴 하는데, 어? 아니야. 여러분, 다음 일 차 때 말씀드릴게요. 거길 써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알 것 같으신 분은 지금 제 인벤토리가 힌트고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거길 써야 돼요. 지금 좀 궁금증을 남기면서 이번 일 차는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멘붕이다! 그것 때문에 그래. 아! 여러분 그러면 안녕. 괜히 확인했다.